자, 이번에는 어, 도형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음. 자, 이게 하나 어, 예를 써놨는데요. 어떤 평행이동 F가 x, y를 x 더하기 m, y 빼기 n으로 이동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m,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이동하는 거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 오가 있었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x좌표가 m만큼 늘어나죠? y좌표는 n만큼 줄어요. 이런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점의 평행이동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도형의 평행이동은 어떻게 되냐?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자, 이런 식이 있었다고 한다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가면요, y에다가 y 빼기 n 집어넣는 게 아니고요, y 더하기 n이 들어가야 돼요. 자, x축 방향으로 플러스 m만큼 갔다 그러면 x에다가 x 플러스 m을 넣는 것이 아니라 x 빼기 m을 넣어야 돼요. 자, 왜 이렇게 되냐? 자, 결론 써놨어요. 자, 왜 이렇게 되는지를 제가 이제 설명할 텐데 결론 써놨습니다. y는 에프엑스가 x축 방향으로 m만큼 갔다 x에다가 x 빼기 m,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갔다 y 대신 y 더하기 n이 들어간다. 왜 그러냐? 자, 지금부터 왜 그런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학교 시험에서 증명하라 이렇게 시험에 나오기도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증명입니다. 증명. 증명을 하는 건데, 자, 평행이동, 평행이동 t가, 자, 평행이동 t가, 자, x, y를 x 더하기 이, y 빼기 삼으로 보낸다. x축으로 플러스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해라. 이런 얘기죠. 자, 이랬을 때, 아, 이와 같은 도형. 이거 이제 x, y에 대한 어떤 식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으면 y를 넘기면 이렇게 되잖아요. 자, 요렇게 만들어준 그런 식이란 뜻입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나타내진 어떤 도형이 있는데 이게 결국은, 결국은, 어, x 빼기 이, y 더하기 삼은 영이 된다. 이걸 증명하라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다시. 자, 문제는 뭐냐? x축으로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면 이러한 도형은 x 대신에 x 빼기, y 대신에 y 더하기 삼을 집어넣어야 된다. 증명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 문제니까 이렇게 쓰고요. 이제부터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뭐 이와 같은 식이 있어요. 이게 f, x, y는 영이에요. 자, 이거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걸로 바뀌었다고 해보세요. 이거를 우리가 어, g, 어, 이건 이제 이렇게 쓸까요?
음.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있던 점이 요게 이제 x, y입니다. 요 점이 요 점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뀐 점이니까 이렇게 쓰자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뭐 안 써도 상관없겠네요. 자, 지금 요 식을 구하면 되는 거죠. 자, x축으로 얼마큼 왔어요? 플러스 이만큼 왔어요. 플러스 이. 플러스 이. y축 얼마큼 갔으니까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갔어요. 다시 자, fx, y는 영이라는 도형 위에 한 점이 있죠. 한 점이 있었어요. 요 점이, 요 점이 요 점으로 이동했다. 요, 요 위에 한 점을 잡은 겁니다. 그러면 요 점이, 요 도형이 이렇게 갔으니까 요 점은 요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요 점은 요 x, y를 x축으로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삼 보낸 점이다. 이거죠. 아무 문제 없죠. 자, 이랬을 때 요 이동된 요 도형과 관련된 식을 구하라. 이 식이 뭐냐? 이겁니다. 자, 해볼게요. 자, x, y가 x, y로 갔는데 x-는 원래 점 x보다 이만큼 늘었죠? 자, 그 다음에 y-는 원래 점 y보다 삼만큼 줄었어요. 아무 문제 없죠, 여기까지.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엑스와이에 대한 식이잖아요. 이동되기 전에 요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x에다가 뭘 넣어야 돼요? x는 x 빼기 이고요. y는 여기 이항돼서 이거죠. 자, 엑스와이는 x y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식이 뭐가 됩니까? 자, 엑스와이가 요걸 만족했으니까 요 x 빼기 일을 x에다 대입하고요. y 자리에 y 더하기 삼을 대입하면 이와 같은 식이 성립하는 거죠. 자, 그래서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가면 결국 이와 같은 식이 된다 라고 쓰면 헷갈릴 거 아무것도 없죠. 자, 근데 우리가 보세요. y는 x제곱이 있다. 자, 그래서 어, y 다시 더하기 삼은 x 다시 빼기 이의 제곱으로 이동된다. 이렇게는 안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도형의 식을 나타낼 때 문자를 굳이 x 다시 y 다시라고 안 쓰죠. 엑스와이라고 쓰잖아요. 자, 그래서 헷갈리기 시작한 거거든요. 이렇게 쓰면 아무 문제 없어요. 점의 이동하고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안 쓰고, 자, 이거를 잘 보세요. 이 식을, 자, 이 식은, 이 식은 그냥, 어, x 빼기 이, y 더하기 삼. 자, 잘 안 나오네요. 자, 다시, 아, 이 식은, 자, 이 식은, 이 식은 굳이 x 다시 y라고, 어, 다시라고 안 쓰고 fx 빼기 이, y 더하기 삼은 영 이라고 써도 된다. 이라고 써도 된다.
그렇잖아요? x 다시 y 다시 대신에 문자 엑스와이로 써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아, 여기서 어, 요 fx, y는 영하고 여기서 fx 다, 아, x 빼기 이, y 더하기 삼은 영에서 xy가 사실은 다른 거죠. 요게 사실은 요게 x 다시였고 요게 y 다시였어요. 이렇게 쓰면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도형의 식을 나타낼 때 굳이 엑스와이라고 안 쓰고, 아, x 다시 y 다시라고 안 쓰고 엑스와이라고 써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x 다시 대신에 x, y 다시 대신에 y를 썼더니 마치 부호가 반대가 되는 것처럼, 아, 요, 어, x축으로 이만큼 갔는데 x 대신에 x 빼기 이가 들어갔고 y축으로 마이너스 삼 갔는데 y 더하기 삼이 들어갔다. 부호가 반대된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사실은 이렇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해당되는 문제를 풀어볼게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자, 평행이동, 자, 평행이동 t가 뭐 이거라고 해볼까요? 음, 뭐 계속 똑같은 것만 하니까 좀 그러네요. 좀 다른 걸로 해볼게요. 자, 이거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때, 자, 첫 번째로 y는 이엑스 빼기 일이 있었어요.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자, y 자리에 뭐가 들어갑니까? 아, y 빼기 사가 들어가고요. x 자리에 뭐가 들어가요? x 더하기 삼이 들어가죠. 이게 답니다. 이게 다예요. 자, 두 번째로, 자, 두 번째로. 자, 이번에는 이런 원이 있었어요. 자, 이런 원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원이 있어요. 자, 이 원은 어떻게 바뀌죠? 마찬가지입니다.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간다. 아, x에다가 x 더하기 삼을 대입해라. 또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간다. 아, y에다가 y 빼기 사를 대입해라. 음. 이게 다예요. 이게 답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두 번째로. 자, 이번에는 음, 뭐가 있다고 한번 해볼까요? 뭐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있었다. 자, 근데 자, 이거를 자, 이거를 어, x축으로 음, 여기다 그냥 이어서 할까요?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삼 번 해가지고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있었어요. 자, 이와 같은 평행이동에 의해서, 자, 이것이 평행이동, 평행이동 t에 의해 이동이 돼서 음, 뭐라고 할까요? x 빼기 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일의 제곱은 십육의 면적을 이 등분했다.
이 등분했다. 자, A, B 사이의 관계식이 뭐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자, 일단 이 직선이 어떻게 되죠? 음, 티에이에서 어떻게 됩니까? X축 방향으로 지금, 어, 삼만, 어, 마이너스 삼만큼 갔죠? 따라서 아, 일단 Y축 방향으로 사만큼 갔으니까 Y 빼기 사는, Y 빼기 사는 자, X에다가 X 더하기 삼 대입하면 되죠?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갔다. X 대신에 X 더하기 삼, Y축으로 사만큼 갔다. Y 대신에 Y 빼기 사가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요 원의 면적을 이등분한대요. 자, 어떤 원의 면적을 이등분하려면 어디를 지나가야 돼요? 이 직선이. 직선이 어떻게 생겼든 원의 중심을 지나야죠? 즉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이 말입니다. 원의 중심 마이너스 이, 이를 지난다 이 말이죠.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a가 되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에다가 일 대입하죠. 자, 그래서 음, 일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죠. X, 자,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일이니까요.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어, 일 에이 더하기 b는 자, y에다 일 대입, 아, 맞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이 성립하겠네요.